안녕하세요, 달콩이와
알콩이입니다.
오늘은 바로
아이스바?
핑크퀸 호리데키타를 해볼 건데요. 사천 원으로 주고 샀습니다. 안에 일단 봐볼게요. 앞샷,
디시야.
두께, 샷, 이제 속샷 할게요. 네, 속샷. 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기 속샷 맡아봐.
음,
이거 엄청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초코바나나보다. 네, 거기 안에는 이게 시럽,
이건 가루.
아이스크림 막대, 여기 이거 네 개 들었고요. 뭔가 생각보다 크네. 그래도 아, 우리가 화면으로 본 것보단 크잖아.
음,
화면에 엄청 작아 보여요. 저희가 여기에는 이렇게 커 보이잖아요. 에, 작게 보이네. 아니, 이렇게 커 보여서 큰, 큰 줄 알아서 사기라 했는데 여기 작게 보이네요. 방금 보니까. 아, 다른 건 이것보다 작아 보이는데 우리 거 큰 거 같아.
맞아, 맞아.
화면상으론. 한쪽에는 이거 넣고 한쪽에는
이걸 넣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저부터 넣을게요. 넣고 있는 걸 두고 여기에 지지직 이렇게 열었고 씌워 넣어주면 살짝 하늘색빛, 투명색빛? 좀 투명색빛 같기도 하고 하늘색빛 같기도 한 걸 나와요.
정말 안 잘라진다. 좀 이렇게 안 잘라질 수 있냐? 정말 내가
이게 그, 그 제가 이거 볼 때 맛볼까봐 맛볼 때 다른 사람이 사이다 맛이라 했는데 제가 방금 묻어서 먹었는데 사이다 맛이에요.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더 좋다. 정말?
네. 이건 뭔가가 무슨 맛일까?
박하. <laughs>
박하인가? 난 이게 박하일 것 같아. 그렇다 치면. 손으로 해.
이건 눈맛이야.
손으로 해. 치즈 맛. 그냥 손으로 해라, 이쯤 되면. 아니, 거기에서 그냥 부어.
손으로 그나마 이렇게 한 거야.
부어 그냥. 네.
구우는 게 빨랐어.
여기 보시면 어디지? 여기 이렇게 했어요. 호리데키타 시리즈라 거의 그냥 뿌리고 찍어 먹네요. 네. 된 거를 이제 이게 들어있을 겁니다.
호, 리, 대,
안 들어있으면 사기.
사기 제품.
아니면 제품이 이상해진, 이상한? 아! 어, 자, 두 개. 하늘색, 핑크색 하나씩 하자.
음.
여기 이렇게 생긴 거. 뭔가 이 아이스크림 막대 같은.
이렇게 꽂습니다.
<gasps> 완전 캐러멜 같아.
맞아, 맞아.
사르르 아이스크림 같아. 뭔가 차가워, 느낌이. 뭔가가.
음, 음.
여기에 묻은 뭔가 스노우 같은 거? 아무 맛 안 나는 밀가루 같은 스노우 파우더 같은 거. 근데 안 달아요. 이렇게 두 개.
잠시만요.
어, 전화 왔네. 잠시만요. 아, 서울에서 전화 왔어, 완전. 네, 여기.
여기.
짜잔!
짜잔.
<laughs> 이제 지금 무슨 색부터 먹지? 저는 또 무슨 색부터 먹을까요? 핑크.
난 그럼 파랑. <laughs> 우리 반티 색깔대로 먹는다.
우와, 엿 같아 되게.
어떡해.
넘친다. 야, 넘쳐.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야!
더 칠해. 됐다.
너무 많이 하셨다.
톡.
보여드려. 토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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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클.
오, 판타지.
이제 그만하지? <laughs> 그거밖에 안 나와?
네, 이렇게 됐고요. 네, 전 많이 했는데 이 정도 나왔어요. 슬퍼.
스노우 파우더가 조금밖에 안 나오시네. 비껴보실래요? 저 하고 있잖아요.
네, 이제 더 붙이겠습니다.
다이소. 와, 간대.
어, 이 정도면 되겠죠?
힘들게.
먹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내 건데!
나도 그래. 근데 빠졌어. 이거 뭐야. 아유.
으, 내 거야!
음, 욕심낼 때가 아닌 것 같아. 안 집어줘.
네, 이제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음, 진짜 시원하다.
사이다 같아요.
음,
음. 엄청 맛있어요, 이건.
음,
이건, 이건 사이다고 이건 그냥 안 나요. 이게 시원하게 해준 건가?
그런가?
엄청 맛있다.
음,
음, 맛을 표현하려면 이건 사이다 같고 이건 냉동실.
시원하게.
<laughs> 냉동실.
음, 이거 약간 입을 시원하게 해주는데?
박하 같은 거. 이거는 살짝 그게 뭔가 뭐가 씹히면서
음. 음, 야, 이 맛을 아는데 맛 이름을 까먹었어.
음, 막 씹히면서 박하처럼 살짝 씹히면서 시원하고 달아요.
음.
맨 처음엔 살짝 쉬어요. 양은 조금인데 맛은 사과당고보다 좋네.
음.
근데 마지막이야.
이거는 근데 양이 적어서 많이 묻힐 수 있어서 좋다. <laughs> 아까 거는
딴 따라란.
야, 우리 아까처럼 할래? 다 붙여 떨어뜨려서. <laughs> 재밌지 않아?
이제 비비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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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제 끝나?
음, 여기 이렇게.
나 이제 할게.
음, 시원해. 완전 시원해요. 많이 해봐.
아니?
응. 어, 완전 사이다.
미안한데 너가 너무 많이 가져가서 내가 양이 엄청 없어.
이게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아. 이건 그냥 파우더 같고. 먹어보면 할 거야. 이걸 많이 하고 이걸 적게 했는데 엄청 시원해.
아, 먹어볼게요. 음. 음!
아, 엄청 시원하지?
음.
음. 나봉. 저는 막대 점수 두 개 중에 두 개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두 개 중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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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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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두 개 드리겠습니다.
엄청 시원해요. 이거 이 막대도 이쑤시개와 다르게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럼 음,
음! 이거 시원한 거 맞아. 내 생각. 이거 둘 다 먹어보고 남은 거. 음? 이게 시원한 거네. 완전 시원. 뭐야 진짜 이거 정체가 궁금해.
음, 진짜 왜 이렇게 시원해 이거?
응?
뭐지? 이거 진짜 뭐지?
그니까.
진짜 의외로 이게 완전
의외였어. 음!
둘이 합치니까 완전
맛있고 시원해.
이게 혼자 먹어도 맛있어. 그냥
난 글쎄.
음. 네, 완전 깨끗이 귀였어요.
깨끗하게 먹었어요.
이상 먹방인지 가루쿡인지 모르겠는. <gasps> 벌써 십 분 했네. 네, 일단 달콩이었습니다.
안녕!